자, 22번 보자. 문제를 읽어봤을 거고, 삼각형의 각 꼭지점에서 세 점에서 어떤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주어져 있고 무게중심에서 이르는 거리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뭐 대략 그림을 그려보자면 A, B, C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 A에서 어떤 직선이 있을 거 아니냐. 직선을 이렇게 내가 그리는데 뭐 이렇게 비스듬하게 그려도 되지만 일관성을 유지하려면 이렇게 X축의 형태로 그려주는 게 편하겠지. 그래야 계산이 편해지니까. 요 A라는 점에서 10이 나왔어. 어떤 직선 L까지. 요 직선을 그냥 X축으로 내가 잡았지만 L로 보면 되겠어. B라는 점에서 거리는 18이 나왔고 C라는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14가 나온 거야 지금. 그러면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어딘가 있을 거 아니냐. 그 무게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이 L이라는 직선이 X축이 아니고 다르게 그어도 돼. 다르게 그으면 전부 이런 식으로 뭐 내려가겠지. 근데 X축이라 해버리는 것은 그래 버려야 루틴은 전부 똑같고 이렇게 해버려야 A라는 점에 이 10이라는 주어진 길이가 이 점의 Y좌표가 돼버린다 이 말이야. 이게 Y좌표잖아. 이게 X축이라 생각하면 Y좌표가 10이라는 얘기로 돼버려. 이 점의 Y좌표가 18이 되는 거고 이 C라는 점의 Y좌표는 14가 된다 이 말이야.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걸 X축이라고 생각. 이 L을 직선을. 그러면 G라는 이 점이 이 직선까지 이른 이 거리는 바로 이 G라는 점의 Y좌표를 구하세요 라는 말로 바뀌어버리는 거지. 이해됐어? 그래서 어떤 직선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긋지 말고 X축화 해버리면 이 거리가 Y좌표가 돼버린다 이 말이야. 똑같은 규칙을 썼기 때문에 G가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도 변함이 없다. 직선이 어떻게 그어지든 간에. Y좌표 어떻게 구하지? X끼리 더해서 Y끼리 더해서 무게중심은 3으로 나눠주는 거니까. 여기서는 Y좌표를 구하면 되니까 Y좌표 3개를 더하세요. 오케이? 42가 되겠지? 그걸 3으로 나눠주면 이 점의 Y좌표도 14가 되겠지. 3으로 나눴으니까 42를. 그래서 G라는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는 14입니다. 이렇게 풀 수 있네. 이 문제 기억하세요.
그 다음 23번. 역시 본인들이 좀 풀어봐야 되겠고, 요거는 선생님이 풀지 않겠어요. 교재 답을 보고 한번 확인하면 되겠고, 일단 식을 써서 산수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 정도는 풀 수 있으면 좋겠고, 정답은 기역, 디귿 이렇게 나와요. 뒤에 답지 보고 하고, 답지 없는 경우는 선생님이 좀 해줄 수가 없으니까 이 부분 이해해주고 반드시 풀어보세요. 교재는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풀어보시고, 그 다음 24번. 자, 이 문제도 뭐 기본적으로 잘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 MN을 구하세요. 그래서 MN을 구하라겠고, 내분점에 대한 얘기로 이렇게 표현이 돼. 내분점 어쩌고 저쩌고. 내분점 어쩌고 저쩌고. 근데 여기 보면 이게 30도가 주어져 있거든. 30도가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높이가 200이기 때문에 여기가 400이라는 걸 알 수 있어. 400. 2대 1이야. 30도짜리 직각삼각형. 30도짜리 직각삼각형의 특수각의 길이는 2대 1 대 루트 3. 중3 때 한 거지. 그래서 얘가 200이기 때문에 얘가 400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P는 AB를 M 대 N으로 내분했대. M 대 N으로. 오케이? M 대 N으로 내분했대. 요 점이 M 대 N인 거지, AB를. 얘는 Q는 N 대 M으로 내분하는 점인 거야. 그림을 한번 해보자. 헷갈리니까. A가 있고 B가 있는데 400이잖아. 그지? 400이다. 그리고 여기 P가 있잖아. 근데 이 P가 AB를 M 대 N으로 내분했대. 근데 여기를 M이라고 쓰지 말고 X라고 한다면 여기는 400-X가 되겠잖아. 그지? 그러면 X 대 400-X가 뭐가 되겠어? M 대 N이란 뜻이잖아. 이렇게. 됐지? 그 다음 Q를 봐. Q. Q가 여기 있잖아. Q가 여기 있어. 그러면 Q는 AB를 N 대 M으로 내분하는 거야. 근데 요 길이가 얼마지? 요 가운데 길이가 주어져 있어요. 여기서 PQ의 길이가 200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럼 200 플러스 X지. 얘가 200이고 얘가 X니까. 그럼 여기는 여기는 얼마야? 아니 요거 요거 더해서 400이니까 그렇게 해도 되고 200 마이너스 x가 되겠지. 200 마이너스 x. 여기가 400 마이너스 x인데 여기서까지가 여기가 200이니까. 그럼 400 마이너스 x 200만 더 빼주면 요 길이 나오잖아. 200 마이너스 x. 그럼 이 200 플러스 x 대 200 마이너스 x는 몇 대 몇? N 대 m이 되는 거야. 써볼까? 200 플러스 x 대 200 마이너스 x는 n 대 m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 근데 여기는 m 대 n으로 이렇게 맞춰놨으니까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는 n 대 n이잖아. 그지? 그러면 m 대 n으로 맞추면 요거 b를 반대로 쓰면 되잖아. 뭐라고 쓸 수 있어? 200 마이너스 x 대 200 플러스 x 이렇게. 이렇게 쓰면 n 대 n이 m 대 n으로 바뀌겠지. 요거 자리 바꿔주면 이렇게. 그래야 요거 두 개하고 요거 두 개하고 b가 같은 거잖아. 그지? 됐니? 그래서 이렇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습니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네. 별건 아닌데 이렇게. 그래서 요걸 풀어주면 x가 100이 나와요. 100이 나와. 그러면 여기는 100이잖아. 그지? 여기는 300이고 그것이 m 대 n이니까 1대 3 이렇게 돼야지. 그래서 n의 값이 3이라고 본다면 n의 값이 1이 돼서 1분의 3 답은 3 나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농도와 관련돼서 나왔어. 농도. 그럼 농도와 관련돼서 나왔으니까 공식을 좀 쓸 줄 알아야 돼. 공식. 농도 관련된 공식 두 가지만 기억하자고. 농도 구하는 공식. 농도는 뭐 분의? 소금물 분의 소금. 얼마나 들어있는지 곱하기 100%니까. 그 다음 소금의 양을 또 구할 줄 알아야 돼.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100분의 소금물의 양 곱하기 농도. 자, 이 두 개는 농도가 나왔을 때 기본적으로 외우는 공식이야. 그래서 이걸 외워줘야 돼. 모르면 지금이라도 외워줘야 돼. 그리고 이 문제를 한번 도전을 해봐야 돼. 도전을 해서 먼저 해보고 안 되면 질문을 하겠어요. 해보고 안 되면 질문을 하겠어요. 자, 했다는 가정하에 선생님 풀어보겠습니다. A 그릇에는 농도가 A%. 이런 서술형 문장제가 나오잖아. 그럼 이거 뭔 말인지 몰라 도대체 한번 읽어갖고는. 그지? 그러니까 이걸 분석하기 위해서는 그림이나 표를 그려봐야 돼. 그렇지 않고서는 풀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문제는 뭐냐? A라는 그릇에 농도가 A%짜리 소금물이 300g이 들어있어요.
이게 A라는 그릇이고 B라는 그릇에는 농도가 B%짜리 소금물이 200g이 들어있다 이 말이지. 두 그릇의 소금물을 섞었어. 더했던 거야. 섞었더니 농도가 X%로 바뀐 거야. X%로. 그리고 ABX를 좌표로 하는 점을 PQR이라 했을 때 R이라는 아이가 PQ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형태가 되느냐를 물어본 거야. 일단은 구해봐야지. 어떻게 구해요? 섞었으니까 300g, 200g 했으니까 500g이야. 질량이 변함없지. 그 다음에 요 안에 소금이 있겠지. 소금 구하는 공식 외워라 제발. 100분의 소금물 곱하기 농도. 여기도 소금 있겠지. 100분의 소금물 곱하기 농도. 여기도 소금 있겠지. 100분의 소금물 곱하기 농도. 그럼 이 두 개를 섞었으니까 여기는 소금 두 개가 더해져서 여기는 소금의 양하고 같은 결과가 나올 거 아니냐. 이해돼? 약분하면 3a 플러스 2b는 5x가 되는 거야. 따라서 x는 뭐지? 5분의 3a 플러스 2b 이렇게 돼. 근데 이 모양을 잘 봐. 이 모양을 x가 r이야. A는 P, B는 Q 이렇게 해놨어. 그럼 이 5를 그냥 5라고 생각하지 말고 3 플러스 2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게 내분점의 모양이야. 몇 대 몇, 3대 2 이런 느낌의 내분점 모양이란 말이야. 이해돼? A가 있겠지? B가 있겠지? 물론 점으로 따지면 여기서는 선분 PQ라고 했으니까 얘가 P야. 얘는 뭐고? Q고. 분명히 내분은 이해돼요. 근데 3하고 누가 곱해졌어? A가 곱해졌잖아. 그러면 PQ를 몇 대 몇이냐, PQ를 몇 대 몇이냐고 했을 때 여기에 2가 와야 돼? 3이 와야 돼? 3이 와야지. 그래야 이렇게 곱했을 때 3A, 2가 와야 2B 이렇게 된단 말이야. 3A, 2B 이렇게. 그래야 이런 식이 나오겠지. 3하고 A가 곱해지고 2하고 B가 곱해지려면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PQ를 2대 3으로 내분합니다 되는 거야. 2대 3으로. 그 정답은 3분의 2가 돼야 돼.
오케이? 자, 이제 내부점, 외부점 끝났고 다음 시간에는 평면좌표에서 이제 약간의 성질들, 여러 가지 정리들 이용해서 평면좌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푼 문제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 수고했어.